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지금 장비가 임도 노체를 갖다가 노면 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굴삭기가 작업 임도 개설지에서 임도 노체 형상에서 노면 형성과 노면 고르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리핑암 절토면 고르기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감리를 하는 장소인데, 오늘 또 나와서 저번에 미임목지에 대한 조기 녹화의 필요성, 중요성, 그거를 제가 한번 올린 게 있는데, 중간에 영상이 끊겼습니다. 그래가지고 못 다 드린 설명을 또 드리려고 같은 장소에 와 있습니다. 소나무 재선충이라든가 수종갱신 때문에 이제 나무를 벌채하고 미립목지에 대해서, 또는 임목은 있었으나 임도 개설 후에 재선충이나 수종갱신 또는 산불로 인해서 임목을 벌채했을 때 이와 같이 이런 미립목지가 발생합니다. 미립목지의 임도를 개설할 때는 임목이 있는 데에 임도 개설할 때와 다른 점이 많죠. 가장 저번에도 하다가 끊겼지만은 이런 절성토면 피복을 빨리 해야 됩니다. 6월 말 7월부터 장마가 지게 되면 저런 절토면 성토면에 피복을 나중에 하거나 늦게 하게 되면 미임목지에 대해서는 강수 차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빗물 침식으로 인해서 성토면이 붕괴되거나 유실되거나 세굴될 수 있죠. 저 밑에 보이는 것은 암성토입니다. 암. 깨진 암이나 현장에서 깨진 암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성토면 안쪽으로 좀 집어넣고 저렇게 해서 성토면의 침식 방지 및 붕괴를 방지하는 겁니다. 아직 미완성입니다. 이렇게 미임목지에 대해서 조기 녹화를 빨리 실시하고 여름철에 장마 때에 이제 성토면, 절토면이 붕괴되지 않도록 조속히 녹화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립목지에 대해서는 보통 그 장마가 이제 우리나라가 장마에 철이 없죠. 보통 이제 7월 달에 제일 많이 오는데, 성토면, 절토면의 고르기 및 다짐이 완성된 데는 줄파종이나 시드 파종을 갖다가 최소한 5월 말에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가 오게 되면 이제 관수를 해서 풀씨가 잘 나게 하고, 메마른 기간이 3, 4일 지난다 그럴 때는 와서 관수, 물주기를 해서 그 파종한 그 종자가 활착이 잘 돼서 빨리 조기 녹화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건너편에 소나무 재선충 걸린 나무들이 보이네요. 여기는 이제 임도 노체를 내향경사로 2 내지 3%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측구를 형성해서 측구로 유수되는 물을 갖다가 측구로 유출시켜서 저 밑에 이제 배수관을 묶게 되는데, 글리 이제 집수정에서 물을 받아서 성토면 쪽으로 배수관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리원은 현장에서 이렇게 지도를 할 때 도면을 보고, 여기 넘버 18부터 넘버 29간까지 40m 구간에는 내향 경사가 2 내지 3% 줘야 되고, 저기 또 넘버 40번부터 넘버 44번까지는 외향 경사를 줘서 노면에 외향 경사를 줘서 성토면 쪽으로 물이 가게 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을 임도를 시공할 때 다 설계도를 보고 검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림기술사 시험에 임도의 내향경사와 외향경사 이런 것도 문제 나왔죠. 그런 것들은 이제 물을 어디로 분산해서 물을 어떻게 유출해서 배수를 하겠느냐, 노면의 유수를 어느 쪽으로 배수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또 산사태 임도 수해 피해가 어떻게 날 것인가, 내향경사를 하는 대상지와 외향경사를 하는 대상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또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해봐라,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올리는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임도에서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이런 답안을 갖다가 한 꼭지 이렇게 갖다 써서 6줄을 만들게 되면은 교과서적, 기본서에 있는 거, 교과서적인 답안에서 벗어나서 현장감이 있기 때문에 고득점을 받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 유튜브 영상을 항상 보시는 습관을 좀 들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